오늘은 가수 황영웅의 케이비에스 열린 마켓 출연 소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소식은 인터넷 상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황영웅의 팬들은 물론 일반 대중들 사이에서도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케이비에스 열린 마켓의 십 년 특집에 출연하며 그의 음악적 업적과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번 녹화는 약 한 시간 삼십 분에 걸쳐 진행되었으며 케이비에스 관계자들도 이 특별한 무대를 지켜보았습니다. 이번 출연은 황영웅에게 있어 음악적으로 중요한 순간이며 그의 무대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황영웅의 이번 출연은 그가 가진 다재다능한 음악적 재능을 다시 한번 선보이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이미 출연 소식을 통해 그의 다양한 음악 스타일과 열정적인 무대 퍼포먼스에 대한 기대를 나누고 있습니다. 특히 열린 마켓과 열린 음악회에서의 무대는 황영웅 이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선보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번 출연을 통해 황영웅은 국내 무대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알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또한 열린 마의 대중적인 프로그램을 통해 그의 음악은 더 많은 이들에게 다가갈 것이며 그의 팬층은 더욱 확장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내년 일월 칠일 방송될 열린 음악회에서 황영웅의 무대를 기대하며 그의 음악적 활동에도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미 그의 다양한 음악 스타일과 열정적인 무대 퍼포먼스에 대한 기대를 나누고 있으며 그가 어떤 색다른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뉴스의 끝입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뉴스를 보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세요.